Get Ready With Me를 시작하겠습니다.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요. 짝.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네, 오늘은 특별 게스트와 함께 <laughs> 특별 게스트 치곤 매주 나오긴 하지만 Get Ready With Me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Get Ready With Me 진행한 적이 있잖아요. 그때보다 조금 더 다양한 설명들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찐템들 그래가지고 뷰티 고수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찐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림무씨.
지금 시각은
<laughs> 아, 넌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다른 유튜버분이랑 콜라보를 처음 해봐가지고 이제 시작해볼게요.
스킨케어를 빨리 해야겠어요.
네.
스킨케어 어떤 거 쓰시나요?
저는 딱토합니다. 딱토 하시나요?
닥토 하실래요?
딱토 하세요? 아, 근데 저희도 약간 스킨케어나 메이크업을 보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서로의 스킨케어를 처음 봤어.
처음 봤어. 너 딱토 하는구나.
닥토.
<laughs> 뭐라 그래, 그러면?
보통 닥토 이렇게 하는데.
뭐예요? 어디 거예요?
보타니킬보. 촉촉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만족. 절반 사용한 결과 만족.
저도 딱토를 할게요. 저는 키엘의 칼렌듈라 herbal extract 토너입니다.
뒤로 쓰지.
이렇게?
어딜걸?
아, 여기 이렇게 꽃잎이 있어가지고 뒤로 쓰래요.
꽃잎이 있어.
꿀팁이네요. 난 맨날 이쪽으로 썼는데. 이렇게 해서 얼굴 스킨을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사실은 약간 세수. <laughs>
아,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는지 말해주세요.
잘 모르는데요.
그럼 피부 화장 보통 어떻게 하시는지. 뽀송하게, 촉촉하게, 세미 매트하게 이런 거 있잖아요.
매트하게.
매트하게.
저는 아주 아주 매트하게.
아주 매트하게 하시잖아요.
네. 저 아주 아주 매트하게 합니다. 근데 선생님, 이렇게 세게 닦아도 되나요?
네. 그만 닦으세요.
이게 약간 성에 안 차요. 살살 닦으면 성에 안 차요. 저도 이거 써봐도 되나요?
쓰세요.
앰플 앤 센텔 카밍샷 앰플이라고 합니다. 제 동생이 쓰는 건데 한번 저도 써볼게요. 오!
촉촉하지?
네.
그리고 저는 이거 씁니다.
뭔데요?
크림을 잘 안 바르고 그냥 촉촉한 선크림을 바르는 편입니다.
네. 로션 안 바르고요?
응. 이게 충분히 촉촉해서 로션 바르면 오히려 좀 번들해져요.
헐. 밀려요? 저는 이걸 써요. 크림인데 제가 트러블이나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한 피부라서 추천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좀 트러블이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비싼가요?
네, 비싸요. 이거 작은 거 하나에 한 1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큰 마음을 먹고 구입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평소에 쓰는 선크림이에요.
많이 써. 엄청 많이 써요, 이거.
그 선크림 바르면 이렇게 하얘지고 찐득하고 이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얘는 산뜻해요. 다 발랐습니다.
베이스 바로 go?
넹.
<gasps> 쿠션 중독자네.
쿠션 진짜 많죠. 사실 전 쿠션이 진짜 많아요. 근데 쓰는 것만 써요.
이게 진짜 최고야.
정샘물에서 나온 쿠션을 제일 많이 쓰고 그리고 클리오 쿠션도 많이 써요. 왜냐면 굉장히 매트하거든요.
맞아. 그러면 처음 나갈 때도 쿠션으로 화장을 해?
네.
저는 요즘 나 이거 완전 좋아하잖아. <laughs> 그 아워글라스 건데 스틱 파운데이션.
뭐야? 네.
마스크 끼니까 쿠션도 좀 두껍고 리퀴드도 조금 밀리고 하는 게 너무 싫어서 스틱을 써봤는데 너무 좋아.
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렇게 해요. 그리고 요거 스킨푸드 거 쿠션인데 이거 거의 뭐 첫올이죠?
나 그럼 반만 그거 해볼까?
하이.
반만 해볼까?
이거?
아수라 백작처럼.
이거 써보고 싶지?
응.
써볼래?
응. 이렇게.
응.
자, 이쪽은 스틱 파운데이션 써봤고요. 반대쪽은 제가 평소에 쓰는 걸 써볼게요. <gasps> 내가 했어? 제가 부러뜨렸어요. 자, 오늘은 클리오 거 써볼까? 얘는 좀 어두운 거고 얘는 좀 밝은 건데 밝은 걸 쓸게요. 저는 한번 꾹 찍어요. 꾹 찍어준 다음에 눌러주고 얘로 한 번 더 마무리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컨실러.
자,
루나 컨실러 1호.
그거 왜 그거 써요, 근데?
10,000원도 안 할걸요? 10,000원도 안 하고 커버도 되게 좋고 많이 쓰시더라고요.
싸구나. 저는 이걸 사용해요. 입생로랑 전 얘로 그냥 대충.
처음부터 컨실러로 화장해도 되겠어요.
입생로랑 컨실러 좋아요, 여러분.
별로 안 유명하지 않아요, 근데?
별로 안 유명한가요? 그 해외 세포라 매장에 가서 그냥 엄청 많길래 유명한가 보다 이러고 샀는데 사실 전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모르고요. 그냥 씁니다. 일단 진행하세요. 저 화장품 좀 가져올게요.
<laughs> 저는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세포라 제품이고 너트 브라운 컬러입니다.
눈썹 차이 보이세요?
아, 눈썹 그리고 계셨나요?
네, 말씀하세요.
립밤 제가 매일 쓰는 게 있거든요. 바비브라운 립밤인데요. 색깔이 거의 없고 내 입술 색깔에서 조금 더 핑크기가 나오게 하는 그런 립밤입니다. 거의 다 썼어요. 끝이에요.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나 립스틱 이렇게 끝까지 쓴 거 처음이거든. 눈썹 다 그리셨나요? 아, 저는 네.
눈썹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눈썹 그리기 전에 저는 파우더를 해줍니다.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가루 타입을 이렇게 얼굴에 뭉치지 않게 해준 다음에 눈썹, 눈, 그 머리 이쪽 끝에, 얼굴 끝에도 조심 다 해줘요. 저는 눈썹을 그걸로 그려요.
섀도우?
네. 총알 브러쉬?
응. 그걸로 눈썹을 그린다고?
네.
안 두꺼워?
모르겠어요. 이 납작 브러쉬가 있고 총알 브러쉬가 있잖아요. 납작 브러쉬 근데 섀도우 할 때 써야 되니까 총알 브러쉬로 눈썹을 그려요. 두 개밖에 없거든요. 옛날에 이거는 보여드렸었는데 그 잇츠스킨 라이프 컬러 팔레트 아이. 저는 사실 쓰던 것만 계속 써가지고 이 컬러는 섀도우로 쓰고 이 컬러는 눈썹으로 쓰거든요. 다른 컬러들은 사실 펄이 들어가 있어서 잘 안 쓰게 되는데 얘네 둘은 거의 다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자연스럽게.
네.
그렇게 별로 안 중요한가 봐요. 눈썹 중요하다고 하신 것 같은데.
중요해요.
아, 눈썹을 요렇게 올라갔으면 여기 아래에 살짝 채우고 앞에 살짝 채우네요.
뒤에는 밑에 채우고요.
그치. 앞에는 위에 살짝.
앞에는 위를 채워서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아시죠? 제 일자 눈썹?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나요. 괜찮죠, 여러분? 어때요? 좀 짝짝이인데 맨날 짝짝이라서 괜찮아요. 자, 다음은?
뷰러.
아, 뷰러.
섀도우 전에, 후에.
전에 해야죠. 후회하나?
그게 다 있어. 다 달라.
아, 다 달라요.
저는 정갈하게 다 해놓고 마지막에 한 번 더 합니다. 바짝 올려줍니다. 바짝. 저는 바짝 올려줍니다.
근데 저도 만만치 않게 바짝 올려줍니다. 나도 질 수 없지. 장난 아니죠, 나도.
아니, 눈 살짝 뒤집어졌는데? <laughs> 속꺼풀이 보였어.
자, 바짝.
눈물 흘리는 것 같은데?
저도 바짝 올렸어요. 아주 바짝.
그 다음 뭐 하시나요?
섀도우. <gasps> 하나 사!
브라운 처돌이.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그냥 베이스 브러쉬로 해서 이 컬러를 바릅니다. 그리고 큰 여기 빵꾸뻥 살짝 쿵만 이렇게 하고 또 언니가 좋아하는 총알 브러쉬 있거든요. 같은 컬러로 아래까지 해줍니다.
난 그거 눈썹 그릴 때 쓰는데.
끝! 이거는 사실 사진 찍거나 촬영할 때만 하고 평소에는 여기 2단계만 옅게 바르고 바로 쉐딩 들어가요. 페리페라 잉크 V shading. 코 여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리고 여기 살짝 블렌딩 해줍니다. 살짝 뭉친 데 있을까봐
블렌딩이 뭐야?
해주면 끝!
자, 저는 아까 말씀드린 이 색깔로 이 브러쉬로 칠할 거예요. 쌍꺼풀 라인보다 좀 더 위쪽으로 해가지고
그냥 엄청 진한 걸 하시네, 바로.
네, 그냥 이거 한 개만 깔아줘요. 이렇게 하고 반대편도 발라줘요. 블렌딩 해줍니다.
블렌딩이 뭐냐면서 잘하시네요.
그럼요. 남은 걸로 눈 밑, 저도 눈 밑에 됐어요. 그 다음 뭐예요?
뷰러 하고 마스카라.
뷰러를 또 해요? 뷰러를 지금 왜 또 하는 이유가 뭐예요?
마음 안심? 뭔가 섀도우하고 뭔가 더 쳐졌을 것 같은 그 안심, 그 불안감이 있어서 한 번씩만 더 찝고.
네. 이제 쉐딩을 Too Cool for School Art Class by 로댕 쉐딩 얘를 쓸게요. 중간이랑 진한 거 섞어서 코끝, 코끝. <laughs> 너무 많이 묻혔어. 너무 많이 묻혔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헉, 큰일 났다.
코를 깎은 줄 알았어.
어머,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쑥, 쑥.
<laughs> 자, 당황하지 말고 아까 그 썼던 이 그거 있죠? 파데를 살짝 그 위에 올려주세요. 자, 됐죠? 어우, 깜짝이야. 돌아왔죠? 어우, 깜짝 놀랐네요. 남은 걸로 욕심으로 살짝 다시 이렇게. 어우, 깜짝 놀랐. <laughs>
까만색이 코. 보통 막 이렇게 하시는데 우린 그냥 바르잖아.
얘는 쉐딩 브러쉬. 얘는 이렇게 열심히 잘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슥슥.
똑같네. 저번 <laughs> Get Ready랑 똑같은 거 같아. 저번보다 좀 연해진 느낌?
저번에 제가 하고 나서 약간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고 그러니까 좀 욕심을 많이 부려가지고 찍어서 제가 봐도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오늘은 좀 원래대로, 원래 제가 메이크업 하는 대로 하려고.
그리고 살짝 따란 차돌이.
너무 <gasps> 뭐야?
<laughs>
무서워. 이게 뭐야?
요만큼 정도만 묻혀가지고
네가 생각해도 웃기지?
더 너무 뭐야. 여기랑 눈썹 위. 그리고 바로 이걸로 그냥 블러셔 해.
나 블러셔 안 해.
그냥 블러셔는 이거 완전 많이 물어보셨는데
너무 스테디셀러죠?
이건 언니보다 유명한 펜 안 넘어오고 여기만 끝에만.
왜 그런 이유가 있나요?
만약에 사진 찍으면 옆에서 이렇게 찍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가 공간이 너무 많이 남는 느낌? 저는 여기 넓거든요. 그래서 살짝 그냥 볼터치로 막아줘요.
아, 너비를?
<laughs> 너비를 좀 막아줍니다. 그리고 립.
립. 아, 립 너무 많아요.
초돌이.
사실은 오늘 립 얘기하려고 립 속이었어요.
립 속이었어. 립 속이었어.
제가 립이 이만큼 있어요.
에이고. 전 지금 오늘 요즘에 쓰는 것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먼저 하세요.
핫한 아이템. MLBB 초돌이라서 기본 베이스로 맥의 Stay Curious를 발라요.
Stay curious.
솔직히 단독으로만 그냥 발라도 되고 조금 빨개지고 싶으면 에스쁘아의 문립. 이것도 3통 정도? 큐리어스보다 조금 더 핑크빛이 나서 그리고 좀 건조하다 싶으면 입생.
거의.
이런 느낌? 요게 이제 입생로랑.
아, 저도 비슷한 거 하나 있어요. 바비 브라운 이 컬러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닌가? 안 비슷하네?
봐봐.
되게 보라색이다 이거.
아, 그러네. 언니 쿨 톤이라고 보라색 초돌이잖아.
네, 이거 약간 더 보라색이네요. 그럼 다시 다른 거. 이 입생로랑이 좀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더 보라색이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좋아하는 제품이 이 라인이거든요. 얘가 조금 더 보라 퍼플이고 얘는 약간 펄이 들어간 앤데 전 얘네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이런 색깔이에요. 전 다 가지고 있는 게 이런 색깔이네요. 그리고 아, 얘가 좀 비슷하겠다. 네가 쓰는 거랑. 얘는 나스 Take Me Home? 얘는 MLBB예요. 이거는 약간 다 바른 다음에 입술 끝에 정리할 때.
그 입술 오버립으로 바를 때 이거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촉촉한 거 바르고 싶을 때. 제가 좋아하는 레드예요. 핫핑크인데 레드에 가까운.
피에 물 섞인 느낌?
맞아요, 맞아요. 피에 물 섞인 느낌인데 엄청 촉촉한, 네, 엄청 촉촉한 그런 제품입니다.
건강한 피.
이거는 제가 샀는데 좀 저한테 안 어울리는 거. 레드로 진짜 유명한 아이템인데 약간 이런
왜 안 어울려?
오렌지가 섞여 있어. 좀 색이 연한 느낌? 그냥 내가 퍼플이 섞인 걸 너무 많이 발라서 그렇게 느껴지나?
자연스럽게 바르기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쌩얼에.
근데 예뻐요, 이거. 예뻐가지고. 아, 그리고 최근에 좀 많이 쓰는 건 얘예요. 너무 귀엽죠? 거의 이렇게 발려요.
코랄. 완전 코랄.
완전 코랄이고 완전 매트.
나 코랄 못 발라.
근데 이거는 여름에 쓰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리고 이건 그냥 제 취향. 제가 너무 쓰고 싶어서 샀는데 정말 안 쓰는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비주얼 갑. 비주얼 갑이라는 게 저를 얘기하는 것 같아서 샀는데 너무 주황주황 해가지고 잘 안 발라요.
근데 페리페라 진짜 립 좋아.
근데 이게 너무 형광빛이 많이 돌아가지고
아, 맞아. 그건 그래. 그 형광빛이 하고 싶을 때가 있어.
맞아. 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게 저는 약간 안 어울린다고 그래가지고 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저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얘기해주고 싶어. 이거는 클리오 제품인데요. 클리오 건데 그때 저 아이비어스 할 때 그때 발랐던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Best one? 딱 하나만 꼽으면? 매일 바르는 거? 나 이거. 입생로랑이지?
매일?
뭐야 이거? 아르마니. 아르마니지. 이거를 거의 매일 발라요. 약간 이런 색이거든요. 이거에 아까 얘기한 나스로 틴트가 좀 뻑뻑해서 얼룩덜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에 이렇게 발라주면 완성!
포인트가 뭐죠? 화장 포인트?
자연스러움이요? 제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아주 내추럴한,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살리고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과감히 <laughs> 없애버리는, 그게 제 메이크업의 포인트입니다.
The room. Oh, what did we do? Don't know how it happened, it just happened. We were laughing and I think I might have leaned like, is this alright?
제가 원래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은 이렇게 종료가 됐고요. 이제 저는 저녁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쿠키 영상이 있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이렇게 꽃단장을 하고 저녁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laughs> 부엌으로 저녁 식사를 하러 왔어요. 오늘의 저녁은 샐러드인데요. 아침에 배달 오는 거 있잖아요. 마켓컬리에서 시켜가지고 언제 먹고 싶을 때 뜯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이거는 리프레시 샐러드 어게인 치킨 샐러드. 근데 안 좋은 점은 제가 올리브를 안 먹거든요. 이 올리브를 안 먹어서 올리브를 먹기 전에 제거를 하고 먹습니다. 너무 많아. 그리고 샐러드랑 같이 먹을 고구마.
와우.
왜 뜬금없이 맨날 야식 먹고 라면 먹다가 건강식을 먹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내일은 놀라운 토요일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뭐랄까 붓지 않겠다는 샐러드를 먹어보겠습니다. 피자 먹고 싶다. 피자 먹고 싶다.
이렇게 다 먹으면 324칼로리. 그러면 아포가토 먹어도 되겠다. 그지?